안녕하세요. 저는 경복대학교 유아교육과 졸업생 강지수입니다. 우리 후배님들 경복대학교 유아교육과에 입학하신 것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리고 우리 후배님들의 앞날에 꽃길만 있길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저 또한 후배님들처럼 비전위크에 참여를 했었고요. 비전위크를 통해서 대학생활에 굉장히 많은 기대감을 가질 수 있게 되었답니다. 우리 비전위크를 이끌어 주시고 후배님들을 위해서 봉사하시던 유아교육과 멘토 선배님들의 영향이 있었는데요. 우리 멘토 선배님들의 모습을 보고 아, 나도 하고 싶다. 나도 우리 학교를 위해서 학과의 일을 한번 하면서 봉사를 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되었어요. 입학을 하고 우리 유아교육과 멘토를 모집한다라는 소식을 듣고 저는 바로 지원을 하게 되었어요. 멘토 활동을 하면서 우리 많은 선배님들과 그리고 친구들을 사귀어 볼 수 있었고요. 나름 열심히 활동을 하다 보니 학과의 과대표가 되기도 하였고 더 나아가 대의원의 부위원장의 기회까지 찾아오게 되었어요. 우리 대의원의 활동을 하면서 또 좋은 인연을 만나서 지금 그 인연과 결혼을 하고 잘 살고 있답니다. 음, 학교 생활을 열심히 했었던 것만큼 교수님들과 잦은 교류가 있었는데요. 그를 통해서 저는 예비 교사로서의 궁금한 점들과 또 질문들을 많이 하게 되었고, 우리 세심하신 교수님들께서 하나하나 잘 대답을 해주시고 좋은 조언들을 많이 해주셨었답니다. 그런 부분들이 저에게 많이 도움이 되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무사히 마쳤던 실습 기간에서 연락이 왔었어요. 어떤 연락이 왔었냐 하면
어, 우리 지수 선생님 같은 실습생을 한 번 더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지수 선생님이 취업할 때 꼭 연락해주세요.
이런 연락이 왔었는데요. 바로 러브콜이죠. <laughs> 어, 실제로 그 기관에서 저는 삼 년 동안 일을 하게 되었고, 지금은 시립 어린이집으로 이직을 하면서 또 새로운 도전을 하기 위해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 우리 후배님들도 대학생활을 하면서 앞으로 나는 어떤 교사가 되고 싶은지 교사가 된 나의 모습을 상상해 보시고 그 상상한 교사의 모습이 되기 위해서 어떠한 노력이 필요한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신입생 여러분, 인생의 터닝포인트가 될 수 있는 대학생활을 잘 이뤄나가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합니다.